누구나 그렇겠지만 저는 제 판단이 매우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여전히 제 판단에 의한 상황이 우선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아들의 공무원 시험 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생활도 안정이 되고 아들도 공무원에 합격하고 나서부터인가 무력감이 찾아왔습니다. 마음의 여유는 생겼는데 그때부터 목표가 없어져서 그런지 무엇을 해도 잠시 재미있을지는 몰라도 공허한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여러 취미 생활도 한번 시작해보고 새로운 공부에도 도전해보고 만족감을 찾아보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다가 2016년에 서울에 올라와서 새로운 교회에 출석하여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실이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마음에는 와닿지 않는데 중요하다는 생각은 들어서 교회는 다니지만 완전한 해결은 하지 못한 채 불편한 마음으로 다녔습니다. 그 순간은 이해했다가 뒤돌아서면 의심이 되어 제자리보다는 퇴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것이 저를 가장 괴롭게 했습니다. 중요한 것 같은데 와닿지 않는 불편한 마음 말입니다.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 작년에 넘치는 교회에 출석하여 다시 말씀으로 하나씩 점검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 불안했을까를 성경 공부를 통해 생각해 보니 믿는다고 해놓고 하나님의 존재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우기만 한 채로 그것이 믿음인 줄 생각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믿지 못한 채로 믿는다고 말하고 회개는 하지 않는 채 구원의 감동이 마음에 와닿기만을 바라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말씀에 쓰인 사실을 믿기 이전에 제 인생에 어떤 형태로 설명할 수 있는 감격스러운 마음이나 기적적인 일이 먼저 일어나기만을 기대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저를 뒤돌아보았습니다. 맨 처음 그 옛날 청년 시절에 1년의 종교 생활부터 시작해 잠시 쉬었다 다시 다니기를 수년간 반복하면서 시간들을 흘려보냈습니다. 이제 저는 성경 말씀과 세상의 여러 책을 비교하여 읽어본 결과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믿습니다. 저의 말로 표현해보자면 성경과 여러 글을 비교해본 결과로 하나님께서 존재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의 말씀을 읽고 저는 죄인이며 그 죄의 기준이 사람인 제 기준으로 보았을 때 지옥 갈 만한 죄가 아니라 하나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제가 죄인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와 죄의 값은 제가 없앨 수 없다는 사실도 인정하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나니 죄의 결과가 둘째 사망, 불과 유황이 끓는 지옥이 정말 두렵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제가 구원을 받았고 이것은 노력이나 행동의 결과가 아닌 선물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합니다. 저는 성격상 표현하는 것 자체도 그닥 좋아하지 않고 잘하지 않은 편인데도 구원에 있어서는 감격스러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도 사실이고 이를 믿는 것도 사실에 근거해서 믿는 것이고 그 믿음의 결과로 구원받는 것도 사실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나니 머릿속이 정리되고 시원해졌습니다. 그동안 엉켰던 이유가 저에게 익숙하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눈물이나 감격, 벅차오르는 느낌을 막연히 기대해서 그랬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구원의 기쁨은 영원히 죽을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것으로 제가 죽을 자리에서 영생의 자리로 옮겨졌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갈 때 사는 것도 제 판단이 아닌 예수님 말씀대로, 해결도 예수님께서 선물로 주실 것에 대해 희망을 가져봅니다. 이 모든 고백이 엄청난 뜨거움은 아니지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안심, 안도, 편안함으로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제 조금씩 한 발짝씩 서두르지 않고 꾸준하게 나아가 보려 합니다. 그래서 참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거라고 확신하고 더욱 당당하기를 희망해 봅니다. 끝으로 의심의 연속과 안전하다는 돌다리도 다시금 확인해야 되는 저의 까탈스러운 성향을 <laughs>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셔서 다시 점검하는 시간을 함께 묵묵히 해주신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